은서야, 왜 밖에 나와 있어? 겉옷도 안 입고.
엄마 빨리 보고 싶어서 나와 있었지.
너 거짓말이지? 또 할머니가 뭐라고 했어?
늘 있는 일인데 새삼스럽지. 진짜야, 엄마 보고 싶어서 그랬어. 오늘도 일 많이 힘들었지? 들어가자. 내가 라면 끓여줄게.
너도 공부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무슨 소리야. 엄마가 얼른 들어가서 정리만 하고 맛있는 밥 해줄게.
치울이 와 있어.
또? 작은 엄마도?
아니, 치울이만. 작은 엄마 일 있다고 저녁 먹고 있으면 데리고 간다고 했대.
은서 너 그래서 나와 있었구나.
뭐, 치울이 있으나 없으나 할머니한테 나는 그냥 투명인간인데 뭐. 상관없어. 오늘 고기 구워 먹자, 엄마. 접대 사다 놓은 삼겹살.
그래, 알았어. 얼른 들어가자. 춥다. 잠시 후 저녁 식사.
치울이 이것도 먹어라. 할머니, 나 풀떼기 안 먹어. 아, 그래. 맞다, 맞다. 이건 저리 치우고 그 접시 이리 줘라. 할머니, 나 계란말이. 계란말이? 내 손주 그게 먹고 싶어?
지우라, 지금은 밥 먹는 중이니까 먹고 싶으면 큰엄마가 다음에.
애 말 못 들었니? 계란말이 먹고 싶대잖아. 고치울, 엄마가 다음에 해준대잖아. 그냥 좀 먹지. 에이씨, 나 밥 안 먹어. 응? 왜? 내 새끼 왜 안 먹어? 밥맛 없어.
너 좋아하는 고기 있는데 왜?
눈치 없니? 얘가 지금 계란말이 때문에 이러잖아. 후딱 일어나서 해오지 못해? 지 엄마 일하러 가서 안 그래도 애가 기죽어 있는데 그거 하나 못 해줘? 이 집안의 대일 자식은 얘 하나밖에 없는데 그걸 못 해주냐고. 할머니, 우리 엄마도 하루 종일 일하다가 방금 들어왔잖아요. 그게 무슨 상관이야? 그리고 너는 할미가 말하는데 어디 따박따박 눈을 동그랗게 뜨고 대들어. 그게 아니고요, 할머니. 고치울이 말도 안 되는 고집 부려서 그러는 거잖아요.
은서야, 가만히 있어. 어머님, 제가 금방 해올게요. 지우라, 큰엄마가 계란말이 해줄 테니까 다시 숟가락 들어. 너 밥 안 먹는다니까 할머니 속상해 하시잖아.
싫어, 안 먹어. 이미 밥맛 다 떨어졌어. 이, 티티.
근데 저게 버릇없이 어디다 침을 뱉어? 할머니, 쟤 안 웃네요? 밥상에서 침 뱉는데? 버릇은 누가 없는데 이래? 으이그, 돈 꼴랑 뭐 얼마나 번다고 애 교육은 나 몰라라. 저렇게 애가 싸가지가 없으니 커서 뭐가 될까? 밥상 치워라. 저 다 안 먹었는데요? 오빠도 안 먹는다는데 그럼 넌 끝까지 이걸 먹겠다고? 얼른 밥상 못 치워?
네, 치워요, 치울게요. 은서야, 너 네 방 올라가 있어.
치, 할머니는 맨날 고치울만 오냐오냐 하고. 그럼 너도 아들로 태어났어야지. 그리고 너 꼬박꼬박 고치율 고치율 할 거야? 3주 먼저 태어났는데 오빠는 무슨 오빠야, 할머니. 오빠 노릇이라도 하면 모를까.
쉿, 은서야. 엄마가 간식 챙겨 올라갈 테니까 먼저 올라가 공부하고 있어.
설거지나 하고 올라가. 공부는 무슬 얼어 죽을. 기집애가 공부해 뭐해. 집안일이나 가르쳐.
그날 밤. 왜 또 통장 들여다보고 있어? 생활비가 모자라? 아니야, 여보. 그래도 내가 이사 청소 다니면서부터는 좀 여유가 있네. 적금 들어가는 거 얼마나 되나. 우리 은서 유학 가고 싶어 하는데 그 돈은 어떻게 하면 불리나 그거 생각하느라고. 미안하다. 내가 못나서 너까지 힘든 일 시키고. 요즘 사업하는 사람들 다 힘들대. 너나 할 것 없이 줄줄이 폐업이라던데 당신 잘못 아니잖아. 지금 다 힘든 거지. 남은 돈 그거라도 지켰어야 됐는데. 어머니가 어머니 때문에. 어머님 다 드린 거 잘했어. 어차피 우리 더보살이 하는데 빈손으로 들어왔으면 나도 어머님 뵐 낯 없었을 거야. 은서는 끝내 유학을 가고 싶대. 지가 하고 싶은 공부가 있다는데 뒷바라지라도 제대로 해야 할 텐데. 어머니한테라도 부탁드려볼까? 아서. 어머님 안 그래도 우리 은서 전교 1등 했다는 거 듣고 심통 잔뜩 나셨는데 괜히 은서한테 불똥 튄다. 지철이네한테는 이번에 또 학원비 하라고 돈 주신 모양이던데. 꼬박꼬박 200씩 보내시는 모양이더라고. 아버님한테 받으신 건물 월세 나오는 거 거기 다 들어가는 거지 뭐. 재수 씨는 대체 어머니를 어떻게 구워 삼길래. 그래선가 어디 치율이 아들이라고 대접하시느라 그런 거지. 우리 은서 딸이라고 태어났을 때 병원도 안 와본 분이시잖아.
어릴 때부터도 치울이만 끼고 사시고 아들을 하나 더 낳을 걸 그랬나. 은서 들으면 서운할 소리 한다. 우리 딸 열아들 안 부럽게 크고 있으니까 그런 소린 하지도 말어. 나도 더 열심히 뭐라도 해볼게, 여보. 그래, 우리 둘이 열심히 벌면 딸 하나 공부 못 시킬까. 그치, 여보? 아자아자, 파이팅! 며칠 후.
뭐? 돈을 꿔줘? 네, 할머니. 저 학원비 한 번만 꿔주시면 제가 5년 안에 10배로 갚을게요. 흥, 인천 앞바다에서 상어 잡히는 소리하고 있네. 네가? 네가 무슨 수로? 각서 쓰시라면 쓸게요. 야, 은서 애미야. 얘 빨리 갖다 치워라.
네, 어머님. 은서, 무슨 일이야?
잠을 잘못 잤나? 자다 봉창 두드리고 있다, 걔가. 고등학교도 기술 배우는데 보내라니까 말 안 듣고 인문계 보내더니만 대가리만 커져가지고. 너 줄 돈이 어딨어? 그 돈 있으면 우리 치울이 옷을 한 벌 더 사준다.
잠시 후. 돈 필요했어, 은서야?
아니야, 엄마. 그냥 한번 해본 거야. 너무 신경 쓰지 마.
학원 다니고 싶으면 엄마한테 얼마든지 얘기하라고 했잖아.
엄마 미안. 엄마 속상하게 할 생각 아니었는데. 괜히 할머니가 일을 크게 만든 거야. 나 진짜 돈 필요해서 그런 거 아니고 할머니가 어제 치울이 용돈 주길래 뭐랄까 객기 같은 건데. 하여간 엄마 미안. 진짜 그런 거 아니야. 나 돈 필요하면 진짜로 엄마한테 다 말한다니까? 엄마 나 못 믿어?
믿지. 우리 딸 믿지.
그럼 아무 걱정 마, 엄마. 엄마 믿음에 후회 없게 나 잘할 거니까. 응?
몇 달 후. 당신 그 말 진짜야? 진짜로 이 집에서 나가 살자고? 어머니가 우리 은서 홀대하는 거 더는 못 보겠어, 이제. 그동안 모은 돈으로 월세 보증금 정도는 마련했으니까 어디가 됐든 나가 살자. 그치만 은서도 이제 대학 갈 거고 어머님이랑 부딪히는 시간도 많지 않을 텐데. 알아. 워킹홀리데이 신청했단 얘기도 다 들었어. 근데 왜? 굳이. 나 때문에 당신이랑 은서 몇 년 동안 고생한 거 알아. 우리 은서 대학생 돼서도 눈치 보며 다니게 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내 말대로 하자. 응? 나야 당신이 하자는 대로 하겠지만 어머님이 가만히 계실까? 어차피 어머님한테 우린 아들 못 낳은 죄인이라 신경도 안 쓰실 거야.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당신도 참 안쓰럽다. 큰아들인데 엄마한테 큰아들 대접도 못 받고.
애초에 그런 기댄 접었어. 그런 걸로 서운해할 거면 애진작에 대판했겠지. 그래도 우리 은서가 당신 성정 닮아 똑바르고 똑똑하게 잘 커져서 고맙네. 은서 입학하자마자 휴학계부터 내고 호주로 간다길래 그러라고 했어. 그래, 잘했어. 지가 하고 싶다는 거 하게 해줘야지. 몇 달 후. 어머님한테 들었어요, 형님. 나가 사시기로 하셨다고요? 그래, 동서. 이제 은서도 집에 없고 해서. 그래도 신세 많이 졌죠, 저 때문에. 그래도 아들이라고 받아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어머니.
아들이니까 받아준 거야. 네가 딸이었으면 어림도 없다.
어머님, 서운하신 거 아니죠? 우리 치울이도 대학 가서 이젠 자주 못 올 텐데.
치울이가 왜 못 와? 내가 지를 어떻게 키웠는데. 꼬박꼬박 와서 용돈 타가라고 해. 저것들 나가던 말던 나랑은 상관없고. 아니지. 상관있지. 크고 작게 들어가는 돈 없으니 우리 치울이 용돈 더 많이 줄 수 있겠네.
정말요? 그럼 좋아서 달려오겠죠. 근데 어머님, 은서는 호주 갈 때 용돈 좀 챙겨주셨어요?
내가 돌았니? 서울대 들어간 내 손주 줄 돈도 모자랐는데 기껏 대학 보내놨더니 휴학하고 잡일이나 하러 간다는 애를 뭐하러 돈을 줘?
워킹 홀리데이예요. 잡일 아니고요.
그게 그거지 뭘 그래. 하여간 딸년은 키워봤자야. 내가 이래서 아들만 둘을 낳은 거야.
요즘 대학생들은 스펙 쌓으려고 일부러라도 간대요. 워킹 홀리데이요.
워킹이고 파킹이고 내 알 바 아니야.
그래도 어머님 손녀딸인데 가서 밥은 제대로 먹는지 말은 통하는지 안 궁금하세요?
뭐하러? 난 우리 치울이만 있으면 돼.
어머, 우리 형님 서운해서 어쩌신데. 동서, 저녁 먹고 갈 거지? 어머님, 저 저녁 준비할게요. 어머님, 형님 팔자도 참 그래요. 남의 집 청소해서 딸 공부시켰는데 딸은 나 몰라라 딴 나라로 가버리고. 우리 치울이 반만 했어도 어머님이 그렇게 안 미워하셨을 텐데요. 그쵸?
애초에 그럼 꼬치를 달고 태어났든가 해야지. 지 팔자 지가 타고 태어난 거지 뭐. 다 필요 없어. 난 치울이만 있으면 된다.
그래도 어머니 생전에 우리 은서 효도도 받으셔야 할 텐데요.
걔가 다 효도할 거야. 은서? 개뿔. 걘 밥을 굶든 뭐하든 난 관심도 없어.
어머님, 그러시다 나중에 후회하시면 어쩌시려고요. 어머, 형님, 지금 발끈한 건가? <laughs> 어머님, 형님이 자기 딸 욕한다고 싫은 티는 또 내네요. 어머니, 제가 이 얘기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습니다. 저 이 집 나가는 거 어머니 때문이기도 해요.
뭐라는 거니?
여보, 그만. 이 사람 말이 맞습니다. 어머니 틀림없이 우리 은서 이런 식으로 홀대하신 거 후회할 날 올 겁니다. 제가 장담해요.
아이고, 손녀 딸년 싸가지 없는 줄은 애진작에 알았지만은 다 니들한테 배웠구나? 어디 엄마한테 큰 소리를 쳐?
나중에 무릎 꿇고 빌어도 소용없습니다. 아주버님 왜 이러세요? 어머님 안 보고 사실 거예요? 네, 안 보고 삽니다. 이 집에서 식구 대접도 못 받은 내 딸이랑 잘 먹고 잘 살 테니 그래야 하셔.
제가 근데...
어머님 걱정 마세요. 다 내보내세요, 그냥. 우리 치울이만 보고 사시면 되잖아요. 안 그래요?
치울이 오라 그래라. 아유, 내가 원 손주 없었으면 억울해서 어쩔 뻔했니.
형님, 아주버님, 안 나가고 뭐 하세요? 어머님이 지금 꼴도 보기 싫으시대잖아요. 가자, 여보. 나도 더는 지체하기 싫다. 연락드릴게요.
필요 없다. 꺼져버려라. 땅으로 꺼지든지 하늘로 꺼지든지 니들 마음대로 살아라.
20년 후 국밥집. 큰 거래 성사됐다고 한턱 크게 쏜다니까 고작 국밥이야?
하여간 엄마 아빠도.
은서 너 이 국밥 생각 안 나냐? 왜 안 나겠어. 눈물 콧물 다 말아먹던 국밥인데.
맞아.
기억나지? 나 대학 안 다니고 호주에 가겠다고 했을 때 엄마 아빠가 여기서 나 국밥 사줬잖아. 그때 실은 널 말리고 싶었어, 우리는.
왜 모르겠어요. 근데 나 믿어준 거잖아. 덕분에 나 여기까지 왔고.
너 호주 보내놓고 아빠랑 둘이 가끔씩 여기 왔었어. 그때 이 자리에서 우리가 널 말렸으면 어땠을까 그런 얘기 했었다. 근데 지금은 어떠세요? 말해 뭐해. 아, 글쎄 할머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된다니까요. 또 경찰 불러요?
왜 이렇게 시끄럽지? 어, 엄마 아빠, 저기 저 할머니. 글쎄, 내가 내 발 가지고 장사한다는데 왜 난리쇼? 손님들이 이 꽃을 사겠대잖아. 안 그래요? 아, 그래, 여기 이 손님. 아니, 너희는...
어머님. 다 먹었으면 일어나자. 사장님, 이 가게 원래부터 이렇게 잡상인이 많습니까? 아이고, 손님 죄송합니다. 그게 아니고요. 여보.
아빠, 화나시는 건 알겠는데 그래도.
안 일어날 거면 나 먼저 간다.
예, 넌 어딜 가니? 에라이 모르겠다. 일단 나 국밥부터 한 그릇 먹자. 점심을 걸렀더니 뱃속에서 그지 새끼가 밥 좀 주쇼 한다. 사장님, 여기 국밥 한 그릇 주쇼.
잠시 후.
할머니 배 많이 고프셨나 보네. 너 그 밥 안 먹냐? 그럼 이리 다오.
이것도 드세요. 천천히 드세요.
왜? 왜 그러고 보냐? 내 꼴이 우스워 보이냐? 알긴 아시네요. 그 까랑까랑하던 소녀딸 무시하던 할머니 어디 가시고 그 꽃은 어디서 난 건데 그걸 들고 팔아요? 요 옆에 아파트 담벼락에서 땄다. 할머니, 그거 절도예요. 그게 왜 도둑질이야? 어차피 임자 없는 꽃인데 뜯어다 팔면 임자지.
근데 어머님, 어쩌다가.
빨리도 묻는다. 치울이는요? 나이살이나 먹어가지고 아직도 오빠한테 꼬박꼬박 치울이 치울이.
어떻게 지내요? 동서랑 다. 어머님 건물이랑은 다 어쩌시고 꽃을 팔고 다니시냐고요.
됐고, 넌 이름이 뭐였더라? 아무튼 넌 이제 뭐 벌어먹고 살만하냐?
우리 은서 사업제 대표예요.
뭐? 어디? 큰 회사냐? 그럼 뭐 우리 치울이 자리 하나 네가 내주면 되겠구나. 할머니, 국밥 다 드셨죠? 엄마, 할머니 더 할 얘기 없으신 것 같으니까 우리도 일어나자. 아빠 밖에서 기다리겠다. 저 버르장머리 없는 것도 여전하고. 전화번호나 내놓고 가. 치울이 데리고 한번 갈 테니까.
며칠 후. 너 그게 말이 돼? 네가 그 인간들한테 어떤 지적을 받았는데? 여보, 차분하게 얘기를 좀 들어봐. 은서도 다 생각이 있겠지.
맞아, 아빠. 아빠가 화내는 것도 이해하고 나도 그냥 모른 척 할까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우리가 널 너무 착하게만 키웠나 보다. 사람이 좀 모진 면도 있어야 되는데.
아빠, 언젠 나 잘 키웠다며.
그랬지. 근데 나도 모르겠다. 일단 차근차근 얘기를 좀 해봐. 할머니가 치울이 데리고 널 찾아왔다고?
응. 그때 국밥집에서 만난 다음 날 어떻게 알았는지 회사로 찾아왔더라고.
며칠 전, 딸 시점. 세 분이 다 같이 오실 줄 알았으면 좀 넓은 회의실을 잡아놓을 걸 그랬어요. 어머, 이게 은선이 사무실이야? 네, 대표실이요. 세상에, 어떻게 네가 이렇게 성공을 했어? 호주로 잡일하러 간 게 엊그제 같은데. 다 알아보고 오신 거 아니에요?
그래, 너 뭐 호주에서 청소하다가 청소업체 인수해서 한국으로 들어왔다더구나. 네가 날 닮아서 머리는 있었지.
<laughs> 아, 죄송해요. 갑자기 제가 할머니 닮았다고 하니까 저도 모르게 그만. 근데 어쩐 일이세요? 할머니가 그러시던데. 네가 우리 치울이 자리 하나 준다 그랬다고. 치울이요? 걘 뭐 하는데요? 서울대 갔단 얘기는 들었던 것 같은데 일 안 해요? 취준생이에요?
걔가 서울대씩이나 나왔는데 너도 알다시피 우리 치울이가 오죽 잘났니. 걔를 받아줄 만한 회사가 대한민국엔 없더라.
학교 졸업하고 취업 준비하다가 아니 뭐 걔가 경영학과 나왔잖니. 그래서 돈을 뭐 좀 굴려보겠다고 코인 같은 것도 좀 하다가. 작은 엄마, 할머니, 부탁을 하러 오셨으면 솔직하게 얘기를 하셔야죠.
너 실은 너도 알고 있는 거지?
뭐요? 치울이 코인하다 말아먹은 얘기요. 코인 살려고 회사 돈 횡령해서 잘린 거요? 아, 예, 그게 걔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애가 워낙 마음이 여리다 보니까 뭐 그렇다 치고요. 그래서 그런 치울이를 제가 왜 떠나야 되죠?
그야 네가 나대는 바람에.
어머님, 그렇게 얘기하시면 될 일도 안 돼요. 가만히 좀 계세요. 두 분 싸우시라고 만든 자리 아니고요. 치울이 데리고 다시 한번 나오세요. 저 오늘은 시간이 다 돼서 그만 일어나 봐야겠네요. 멀리 안 나가요. 안녕히 가세요. 며칠 후 계속해서 딸 시점. 오랜만이다, 고치울. 사고치고 백수됐다며? 전과도 있으시고. 근데 우리 회사에서 일을 하시겠다?
그런 얘긴 좀 꼭 해야겠니?
내 자리가 있긴 있고? 너 또 그런다. 납작 엎드리랬지, 엄마가. 좋아요. 제안을 하나 하죠. 할머니, 제가 어릴 때 할머니가 맨날 치울이랑만 놀아줘서 질투한 거 아시죠?
그거야.
어머님, 쥐포 마인드요.
응, 그래, 그랬구나. 네가 그랬었어?
이제라도 저랑 게임 하나 하실래요?
잠시 후. 아파트 게임이라니 무슨 생각인 걸까요?
모르겠다. 제가 돈을 많이 벌어 지네 엄마 아빠한테도 강남에 아파트 사줬다는데 우리도 그런 거 아닐까?
대박! 나 무조건 고층! 고층이 내 거야.
자, 시작할까요? 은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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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허, 11, 12, 13,
14,
15. 이번엔 내 손으로 끝났어. 15층.
잠시 후.
좋아요. 그럼 결과가. 은서야, 나나나. 작은 엄마는 15층. 난 22층이다. 이왕이면 평수가 좀 넓었으면 좋겠구나. 치열이에 감옥 뒷바라지 하느라 건물 팔고 집 팔고 손바닥만한 여관에서 지냈더니 허리가 아파서.
난 45층이다. 너 똑바로 해라.
왜 잠실에서 제일 높은 그 건물 아시죠? 알다마다! 세상에, 네가 우리한테 그걸. 아이고, 고맙기도 해라.
어머님, 어머님 층은 팔아가지고 차익 남겨요.
내 걸 왜 팔아?
내일부터 세 분 그 아파트로 출근하시면 되고요. 오늘 게임에서 당첨되신 그 층수가 본인들이 담당하셔야 될 청소구역입니다. 위아래로 연결되는 계단부터 화장실 창틀 구석구석 사람들 덜 지나다니는 새벽 3시에 일 시작하시면 되고요. 청소 관련해서 아파트 입주민들이 평가해요. 평가 점수에 따라서 인센티브가 주어지니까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뭐라고? 청소를 하라고?
예, 은서야. 너 미쳤냐? 돌았지? 어떻게 네가 우리한테 감히 청소를 시켜? 고치열, 너 전과자라며. 취업하기 쉽지 않을 텐데. 이게 진짜. 하기 싫음 하지 마. 우리 회사 복지만 보고도 하고 싶은 사람 줄 서 있으니까. 한다! 할게. 그걸 어떻게 해? 그럼 어머님, 계속 남의 집 꽃이나 꺾어 파시든가요. 난 할게. 예, 월급은 따박따박 나오는 거지? 어휴, 더러워서 진짜. 최저시급보단 많은 거지? 다시 현재, 화자 시점. <laughs> 그렇게 된 거였어? 난 그것도 모르고. 그래서 그 인간들이 기어이 하겠대.
이 업계에서 우리 회사만큼 평가 좋은 데도 없고 대우도 좋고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여보, 우리 은서가 이런 애네요. 그러게 말이야. 당신이 어머니한테 나중에 후회할 거라고 했던 말, 우리 은서가 진짜로 만들었네. 엄마 아빠 덕분이에요. 훌륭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딸 입장에서는 사실 그 인간들 안 보고 살면 그만일 겁니다. 한 번도 손녀대우 제대로 받은 적 없고 차별만 받으며 자랐으니까요. 그게 내내 미안했고 그래서 남편과도 다시는 그 꼴 보지 말고 살자고 했던 거였는데 결국 우리가 딸을 똑똑하게 잘 키운 거겠죠. 그래도 기어이 지 할머니랑 그 인간들 챙기는 걸 보니 저도 만감이 교차하네요. 하지만 제 딸 보신 것처럼 똑 부러집니다. 특별대우 같은 건 일절 없이 일 제대로 못하면 가차없이 자를 거라고 엄포를 놓았대요. 하는 만큼 벌어가는 구조다 보니 그 인간들도 이 눈치 저 눈치 봐가며 열심히 하는 모양입니다. 요번 달부터는 딸이 저희 부부에게 사준 강남 아파트로 일터를 옮겨 청소한다니 저희도 꼼꼼하게 점수 매겨야겠습니다. <laughs>